아, 진짜 X됐다니까? 챔스4강 2차전 올해 최악의 경기였습니다. 아, 참사 DNA라는 말이 여기서 또 아른거릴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사실상 맞불 붙어서 졌고 전반적인 경기력이 처참한 거, 선수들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 찝찝한 감정을 밝혔죠. 기뻐야 하는데 기뻐할 수 없는 공기가 있었습니다. 그나마 얻어간 게 있다면 이니고의 완전 휴식, 페드리가 45분 이하로 출장한 거? 그렇기에 거봐 페드리 나오니까 달라지는 거 못 봤냐? 로테 돌리는 건 개소리라니까? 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결국 조금이라도 돌려서 온몸 비틀기 하고 비벼나가는 모먼트가 있어야지 매경기 전력 투구하면 정말 무조건 다 쏟아야 할 타이밍에 이미 허옇게 타버렸을 테니까요. 베티스전부터 점점 하향선 타는 게 뚜렷해지는 거, 그리고 그 중심 이슈는 체력 문제라는 거 이제 말하기도 입 아프죠. 결국 야말은 저점 of 저점을 갱신하고 있고 슬슬 쿤데도 녹아나는 거 보일 거예요. 하피냐는 A매치 기간 이후 영 좋지 않습니다. 프랭키 데용은 프리시즌을 제대로 치르지 못한 여파를 계속 달고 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별로였기에 선수 개개인을 두고 누군 좋고 별로고 하기도 뭐하지만 그래도 짚어볼게요. 레반도프스키 컨디션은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버텨주는 거, 경기 중에 번뜩이는 패스를 만드는 거, 마치 일종의 플레이메이커 같았죠. 무슨 몸빵 더한 제로톱 마냥. 다만 슈팅을 하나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양쪽 윙어가 정말 무력했던 영향이 크죠. 하지만 그럼에도 0의 슈팅은 아쉽긴 합니다. 하피냐, 야말은 저참 저참. 야말은 드리블 돌파가 완전히 죽어버리고 패스마저도 평소에 하던 식으로 주려곤 하는데 거진 날림이었죠. 이거 하나는 안 좋았다, 저것만 좋았다, 이게 아니라 체력 저하 속에 모든 요소가 안 좋은 시너지를 일으키며 각각의 효과를 깎아먹는 것 같습니다. 드리블이 날카롭지 못하니 어그로가 덜 끌리고 그 상태에서 패스라도 구겨 넣으려 하니 상대의 대처가 수월하고 플러스 애초에 패스의 감각도 떨어져 있고 뭐 그런 거죠. 가비? 그냥 공 보고 개처럼 뛰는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냥 뛰어. 존나 뛰어. 그래서 시야를 갖고 하는 플레이가 나오질 않아. 딱 기어올릴 때 그 공간 안에서 잠시 보여주는 에너지 말곤 효율적인 플레이가 안 보여. 근데 가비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이 선수는 날린 시간이 너무 길어요. 잘못된 역할 부여에 따른 일종의 퇴보 플러스 장기 부상 끝에 복귀한 선수에게 현실적으로 선발로서 꾸준히 좋은 퍼포먼스를 바라는 건 어렵습니다. 이번엔 좀 더 낮은 포지션에서 뛰었지만 괜히 공미 쪽 포지션에서 페르민보다 후순위가 된 게 아니죠. 근데 그 페르민은 이 친구 지금 좀 멘탈적으로 조급한 것 같아. 전술적 적응 문제인지 멘탈 문제인지 단정할 수는 없는데 보여주던 것들이 안 나오는 게 심각합니다. 박스 타격, 슈팅, 킥력, 이게 되던 것들인데 안 되고 있는 건 무슨 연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미드필더로서 볼 순환, 빌드업에 도움 주기는 원래부터 안 됐던 부분이고 경기 퍼포먼스가 이런 식이면 세탁 모먼트가 한 번씩 나오는 걸로 신뢰감을 확보하긴 어려워요. 어렵겠지만 시즌 전반적인 체력 소모 문제에서 보다 자유로운 선수들이 이제 힘을 좀 내줘야 합니다.
프랭키 데용 잘 버텨주었어요. 가비와 페르민이 중앙에서 정말 도움이 안 됐기에 맡은 짐이 컸다고 생각하고 잘 버텨주었다 생각해요. 하지만 미스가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프랭키가 없을 때와 페드리가 없을 때의 체감이 정말 큰데 그렇다 해도 이번에 핵은 분명 페드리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페드리가 있냐 없냐는 팀플레이의 척추 그 자체를 좌우하고 데용이 있냐 없냐는 페드리가 있을 때 그 척추의 가동성을 좌우하는 느낌이랄까요. 페드리가 들어왔을 때 체력 쌩쌩할 에릭이 별 도움이 되지 않았음에도 프랭키가 헥헥거리는 게 보였음에도 중원이 전반보다 덜 어지러웠어요. 주전 11명 중에 가장 중요한 선수가 누구냐면 전 단연 페드리를 꼽겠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조금이나마 휴식을 준 결과에 만족합니다. 수비진, 저는 아라우호가 가진 툴은 확실하다 보는데 이번 경기를 보고 대안을 데려올 수 있다면 내보내는 게 맞겠다는 생각이 강해졌어요. 아니 시야가 확보 안 된 상태에서의 clearing을 어떻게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지? 그 킬링 어시스트 뭐지? 그리고 왜 공중볼 수비까지 점점 불안해지지? 즉 아라우호와 피지컬적인 툴 조건만 비슷하다면 그 부분에서 약간 떨어질지라도 오버롤에선 안정성이 좋은 선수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나단 타 링크가 있었기에 더욱 그렇고 뇌피셜 굴려보자면 이 선수도 약간 mentality care가 필요한가 싶은 게 인터뷰 내용이 다른 동료들에 비해 좀 겉돌아요. 대부분이 경기 내용에 대해 자기 비판적이거나 그런 말이 들어가 있는데 아라우호는 긍정 플러스 뜬금없는 자신감 어필이 있어서 뭔가 자기 방어적이랄까요? 쿠바르시, 특별히 할 말이 없네요. 전반적으로 휘둘린 경기다 보니 안정적이었다, 잘했다고 하기엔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선수도 올 시즌 플레이 시간이 3000분이 넘어가거든요. 참 빡세네요. 제라르 마르틴이요? 괜찮았습니다. 기대치, 아니 우려에 비해서요. 사실 마르틴의 퍼포먼스를 보고 이 정도면 뭐 하는 상황이 지금 우리의 어려움을 반영한다고 봅니다. 이 일종의 셀프 가스라이팅, 이냐키 페냐를 떠올리게 하네요. 요즘은 그래도 좀 괜찮잖아. 안 괜찮아요. 재앙의 레벨이 좀 낮아졌거나 재앙에서 못함이 됐을 뿐이지. 마르틴은 공격에서 도움이 안 되고 수비에서도 간접적으로 흉흉에 도움이 되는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다만 수비를 성공하는 장면들이 나오기도 했는데 사실 이 정도는 무조건 나와줘야 하는 거야. 쿤데는 봐봐 녹잖아. 안 녹고 어떻게 배기냐고. 저는 쿤데는 욕할 수가 없어요. 아데에미가 워낙 좋았어 라고 커버 친 게 아니라 쿤데 플레이가 개구렸다 쳐도 욕하기 힘들어. 진지하게 만약 레알이 한 번 승점 드랍 해준다면 아라우호로 땜빵 풀백 세우면서라도 쿤데 좀 쉬게 해주면 안 될까? 근데 풀백 시키면 아라우호 햄스가 터지. 슈체스니는 스타팅 들어오던 초창기 악몽들이 떠오르는 장면을 보여줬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선방들을 이어갔습니다. 다만 확실히 달려나와 슬라이딩하면서 공을 잡는 모먼트마다 느리다고 느껴지네요. 올 시즌 마무리 농사, 즉 우승컵들을 결정할 승부처가 다가오는데 컨디션이 점점 나빠지는 거 누구나 예상했지만서도 모두가 걱정하는 일입니다. 그나마 셀타비고전 이후로 코파 결승까진 4일 간격 경기인데 또 챔스 4강 1차전은 2일 간격이란 말이야. 그리고 셀타전 원정이야. 얘네 최근 흐름 나쁘지 않아.
이거는 리가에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도 너무 중요해요. 그 결과가 우리 선발 명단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제 그쪽이나 우리나 서로 고사를 지내는 수밖에 없어. 빡세고 빡세고 또 빡셉니다. treble이 미친 짓인 이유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게 손끝에 닿을 것 같다가 한 끗 차로 그냥 휙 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바이버인 이상 갈 때까지 가봐야죠. 꿈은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아. Visca el Barça.
I'm dropping you text now. You said you want me when it's that. Being with you just feels right. You said we could meet it when it's that.